바티칸 성 베드로 대성당이 서 있는 이 자리. 사실 2000년 전 당시 이곳은 아무도 찾고 싶어 하지 않는 죽음과 공포의 땅이었습니다. 로마 황제 네로가 만든 전차 경기장과 그 옆에 공개 처형장이 있던 곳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수제자 베드로 사도 역시 이곳에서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려 순교했고, 신자들은 그 시신을 수습해 처형장 바로 옆 언덕에 몰래 모셨습니다. 그로부터 약 300년 후 기나긴 박해가 끝나고 교회가 공인되자 콘스탄티누스 황제는 대성당을 짓기로 결심합니다. 그런데 황제는 편안한 평지를 두고 굳이 가파른 언덕을 깎아내는 대공사를 감행했습니다. 오직 베드로 사도의 무덤 바로 위에 제대를 놓기 위해서였습니다. 전설로만 내려오던 이 사실은 1940년대 비밀 발굴을 통해 증명되었습니다. 제대 아래 깊은 곳에서 베드로가 여기 있다라고 적힌 붉은 벽과 유해가 발견된 것입니다. 교황청은 이를 베드로 사도의 유해로 공식 선포했습니다. 지금 교황님이 미사를 집전하시는 중앙제대, 그 바로 아래가 베드로 사도가 잠들어 있는 곳입니다. 오래전 예수님께서 시몬에게 베드로 반석이라는 이름을 주시며 하셨던 그 말씀 그대로입니다. 나 또한 너에게 말한다. 너는 베드로이다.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울 터인즉 저승의 세력도 그것을 이기지 못할 것이다.